오늘은 운전이 더 편리해지고 즐거워질 필수 차량용 아이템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가장 추천하는 아이템은 마지막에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는 보온보냉컵홀더. 이 제품은 사계절 내내 유용한데요. 겨울에는 커피나 차를 따뜻하게, 여름에는 아이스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음료를 항상 원하는 온도로 유지하면서 운전할 수 있는 꿀템이에요. 두 번째는 접이식 트렁크 정리함. 캠핑용품, 장바구니, 잡다한 물건들, 트렁크가 금방 어지러워지죠. 이 정리함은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필요 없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 장거리 여행이나 쇼핑 후에 특히 유용해요. 트렁크가 이렇게 정돈되어 있으면 운전할 때 마음도 편안해진답니다. 세 번째는 차량용 휴대용 청소기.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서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고 요즘은 대부분 배터리도 오래갑니다. 특히 캠핑이나 여행 중에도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으니 완전 필수템이에요. 네 번째는 초강력 자석 거치대. 이 제품은 디자인이 깔끔하고 휴대폰을 손쉽게 탈부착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. 특히 거치대 자체가 작아서 차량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템, 그리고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차량용 휴대폰 마운트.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플레이어를 쓸 때 정말 필수템인데요. 특히 강력한 고정력 덕분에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차량 내부에 잘 어울려요. 운전 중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한 차량용 아이템들 어떠셨나요? 이 5가지 제품만 있으면 운전이 훨씬 더 편리해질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아이템으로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픽스글로벌이었습니다. 안전 운전하세요.